안녕하세요. 며치대출연구소의 이정환입니다. 오늘은 이제 멜탈련에 이태석쌤을 모셔봤습니다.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안녕하십니까. 이태석이라고 합니다. 스쿼트, 그 다음에 턱걸이, 그리고 벤치프레스에 대해서 진짜 많이 하는 세 가지 운동이잖아요. 이거를 진짜 잘못하고 있는 분들이 진짜 많아요. 맞죠? 흔히 잘못하고 있는 자세를 오늘 태석쌤이 한번 보여주실 겁니다. 바벨 스쿼트 할때 사람들이 좀 실수하는 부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대로 가서? 가서 그쵸 약간 네. 오우 이렇게, 이렇게 오 방금 이렇게 무릎에 딱 소리 나셨잖아요 그게 네. 왜 났죠? 지금 무릎이 X자로 돌아가고 네. 관절에서 체중을 받아줘야 되는데 무릎에서 네. 다 받다 보니까 맞죠 네. 네. 그러니까 성격이. 많은 분들이 이게 스쿼트 할때 그냥 앉았다가 일어서면 된다고 생각하니까 그냥 그대로 그냥 갈겨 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딱 소리가 났거든요 하면 안 된다는 걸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럼 이거를 개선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? 우선 고관절 유연성을 키우고 엑스자 다리도 조금 풀어주면서 이제 네. 무릎이 발끝을 바라볼 수 있게 음... 그리고 유연성이 안 나오면 이제 유연성을 먼저 넓혀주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한번 올바른 대 한번 보여주실까요? 네자 사람들이 보통 턱걸이 할때 어떤 잘못을 하죠? 오. 방금 자세가 어떤 게 잘못했죠? 방금 일단 밸런스가 안 잡혀 있어서 등 근육 사용이 하나도 안 되고 어깨가 갈리면서 어깨에 부상을 입을 수도 있고요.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죠? 이런 분들은 일단 턱걸이에서 매달리기 연습부터 하면서 중심을 잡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바로 턱걸이로 하기보다는 저기 머신을 먼저 하면서 무게를 받쳐서 자세부터 먼저 잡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혹시 이렇게 계속하다 보면 어떻게 되나요? 다치죠. 보통 이렇게 막 어깨 다쳐 가지고 병원 오시는 분들 많지 않요 네. 저도 병원에 있을 때 그런 네. 분들 많이 봐 가지고 근데 어깨는 한번 다치면 이제 사용하기가 힘드니까 음, 조심 처음부터 조심하는 게 좋은 거 같습니다. 지금 아우 어깨. 아우. 그래서 도는데. 나 이렇게 하는 거나름대어우 대댄가 자식아. 범행에 좋으시다 사람들이 벤치프레스 할때 진짜 위험하게 한단 말이죠 딱그 위험천만한 동작 한번 보여주세요 발 어, 건조 소리가 나죠 벌써 어, 이렇게 하면 이제 당연히 어깨 동죄가 있고 팔꿈치에도 소리 나는 것처럼 다칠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보통 이런 분들은 이제 등이 안정화가 안 되어 있어서 자세가 잘안 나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등에 힘을 주는 법도 배우고 안정화가 먼저 중요한 것 같아요. 이것도 안정화가 안 되면 어떻게 되죠? 이것도 어깨를 다칠 수도 있고 팔꿈치를 다칠 수도 있고 운동을 못 하게 될것 같습니다. 이런 경우가 많나요? 벤치 프레스는 특히 많은 것 같아요. 벤치 프레스 하다가 다치면 이 쪽. 어해왕근 있는 쪽인데 네, 네. 이제, 을 아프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분들은 재활도 어렵고 아, 회복되기도 좀 어려워서 아, 네. 특히 처음부터 조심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벤치플렉스 그 자세 잡는 팁한 번만 좀 보여주시면 네. 견갑골을 수축시키면서 등을 조 고정시킨다는 생각으로 가슴이 꿈틀꿈틀하네요 네. 이렇게 오늘 그 조심해야 될 운동 이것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마지막으로 한마디로 좀 정리해 주시면 유명한 알려진 운동들이라서 이제 좀 멋있어 보이려고 좀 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러다가 이제 운동을 또못 하시게 될 수도 있으니까 자세를 정확히 알고 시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근데 생각보다 위험한 운동이죠 이제 그냥 프리웨이트이기 때문에 머신처럼 고정이 안 되어 있어서 안정성이 없으면 다칠 수 있는 그런 위험한 운동이긴 한것 같습니다 멸치 탈출도 좋지만, 이게 운동하다가 다치면은 평생 운동을 쉬어야될 수도 있으니까 정확한 자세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 멸치 탈출 연구소의 이정원 대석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